경찰조사 선임료, 재판 변호사비와 달라서 확인 필요할까? 경찰조사 단계와 재판 단계에서 변호사비는 목적과 업무 범위가 달라 별도로 산정되는 경우가 일반적이므로 사전에 명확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찰조사 선임료는 피해자 신문, 자료 검토, 초기 전략 수립 등 조사 대응에 집중되며 재판 변호사비는 공판 준비, 증거 제출, 법정 결론 등 장기적 절차를 포함하므로 각각의 비용 구조와 지급 조건을 계약서나 서면 합의로 명확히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를 통해 비용 분쟁이나 오해를 예방하고 사건 진행 중 필요한 추가 대응이나 전략 변경 시 즉시 조정할 수 있습니다. 특히 비용 산정 기준, 선임 범위, 추가 비용 발생 가능성을 사전에 확인하고 서면화하면 법적 안정성과 변호사 조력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변호사와의 협의 과정에서 현실적 조력 범위와 비용 부담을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핵심 전략입니다.